다들 유튜브 선생님 것만 봐도 할 텐데 웬만한 가위질을 하는 사람이면 왜 안 보는 거야 도대체. 저는 선생님한테 도움 엄청 많이 받았어요.
보는데
지금 제가 원하는 스타일은 안 될 것 같아요. 커트지만 좀 볼륨 살고 묵직하지 않고 여기가 무겁지 않게, 그리고 여기는 컬 저기 볼륨 살게끔.
가볍게.
4개월 전에 매직 세팅
그 앞머리 지금 드라이 하신 게 아니고 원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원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앞머리가?
네. 제가 말릴 때 이렇게 말리고 이렇게 하니까 좀 더 안 해요.
그래도 드라이 약간 하겠지? 아니에요?
저 드라이 하는 거 싫어요. 왜냐면 머리가 가느니까 잘 끊어져요.
아.
그래서 웬만하면 저 드라이 안 하려고.
아, 진짜 곱슬 심하네요.
그거 매직 밑에를 매직 세팅 할 때 밑에는 펄, 저기 컬 걸고 여기 세팅 걸고 여기까지 세팅 걸고 여기를 매직하고 4개월 전에.
파마를 말았다고요? 아, 4개월 전에.
네.
커트는 언제 하셨어요?
그때 했어요.
그때 하신 거예요?
그때 하고 한 2달 전에 제가 그때 너무 짧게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중간 요 부분만 제가 다시 커트했어요.
아, 위에는 안 건들고?
아, 위에는 일부러 기르려고 안 건드렸어요.
아, 여기만 자르신 거구나.
네네. 근데 이제 약간 조금 층이 있을 거예요. 위에 손 만져요. 선생님, 제가 미용을 했어요. 자료들이 조금 제가
원장님이셨대요.
아.
여러 가지로 그만뒀어요. 둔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건 싫어요. 쇼컷으로 해달라 했더니 엉망으로 해가지고 지금 이거 간신히 기른 거예요.
아.
여기를 너무 이쁘게 안 해가지고 저는 이게 훅 가는 거 싫어요. 일부러 이 미용실 저 미용실 가거든요.
사진을 보여주셨어요?
그렇죠.
사진을 보여주면 제일 좋으신데.
오히려 저는 내가 여기 와서 제가 미용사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어디 가면 미용사 얘기 안 해요. 그냥 이런 스타일로 해주세요 했더니 처음에는 그 스타일을 처음 원장님한테 보낸 거를 했더니 그렇게 엉망으로 잘라놓은 거 있어.
아.
가만 있어보자.
일부러 고객님이 싫었나 보다.
제가 미웠나 봐요. 제가 미용할 때 계속 길었다고 원장님한테 자르려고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
긴 머리 이쁜데?
저 미용실이고.
긴 머리 이쁘네요. 40 한 초반밖에 안 보이는데 사진은? 사진은 아, 이게 10년 전이에요?
늙었잖아. 머리가 이제 상하니까 막 탈색도 하고 그래서 한번 다 자르면서 조금
아, 긴 게 낫다. 연세 어떻게 되세요?
<laughs> 얼마 안 먹었어요. <laughs> 6학년 3반.
나도 6학년 3반이었는데?
네?
저도 6학년 때 3반이었어요.
<laughs>
저 6학년 때 3반이었어.
저 6학년 3반이에요.
오!
<laughs> 그만둔 지 한 8개월.
8개월? 그럼 자격증은 몇 살 때 따신 거예요?
최근에 40대 한 중후반에?
와, 대단하시다.
저 늦게 땄어요.
와.
진짜 열심히 공부해야 돼요. <laughs> 이게 나가지고 여행도 다녀보고 그동안 못 간 거 하려고 하는데 그것도 나 혼자 가는 것도 아니고 처음에는 누군가가 같이 호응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더라고.
와. 네. 하는데? 이제는 좀 일하고 싶죠?
그래서 지금 또 고민 중이에요. 공부를 좀 다른 걸 해볼까. 그래가지고 뭐 그거를 활용한다기보다도
숱이 많아요. 곱슬이고. 레이저 잘라기 훨씬 더 좋아요. 라는 새 걸로. 칼로 자르고 가위로 다시 한번 다듬을 거예요. 레이저로 커트 해보셨어요?
저 웬만하면 내자 안 하려고 그래요. 다른 데에서 하면 내자가 다 날려.
아, 그럼요. 당연하죠. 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선생님.
그래가지고 제가 웬만하면은 내자 다른 분한테는 하라고 얘기 안 하는데,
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날 새 거예요.
네, 아니, 저는 선생님한테는 괜찮아요.
날 새 거고 걱정 안 하셔도 돼요.
<laughs>
고객님 모발은 곱슬이고 숱이 많잖아요.
네.
라인을 가위보다 레이저로 잡고 가위로 다듬는 게 훨씬 더 나아요.
맞아요.
왜냐면 어설프게 가위로 자르고 숱치면 더 지저분해요. 이거는. 근데 레이저 라인 새 걸로 하셔야 돼요. 느낌 없이. 안 좋은 걸로 하면 저거 됩니다. 다 자를 때도 지저분하고 그래요.
진짜 다 선생님 그 유튜브로 많이 도움 많이 받았어요.
아, 그 교육을 안 받으셨어요.
왜냐면 그 전에는 교육을 많이 다녔죠.
아, 교육을?
네, 웬만한 거 다 했으니까요.
미용을 했는데 좀 아깝겠다. 그렇게 열심히 하셨는데.
저도 이제 최근 그만둘 때까지는 그냥 안 하려고 했다가 코로나까지는 다 이겨냈는데, 그래서 아유 안 할까 하는데 지금 세태가 이거 유튜브나 이거를 해야지만 돼요.
아, 네.
인스타를.
아, 그렇죠.
안 하면 그 동네에서는 제 아무리 해도 나오는 수입이 딱 한정돼 있어요.
잘하시네요. 맞아요. 잘하시네요.
예.
정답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건 아니다.
그 유튜브 하시죠?
이제는 저 유튜브를 못 하니까.
SNS 나이 드신 분 하시는 분 엄청 많던데 요즘에.
또 배워야 되죠. 그리고 요새는 뭐 그 협회도 그렇고 저기 한 데서도 또 다 이렇게 좀 해준다고 하잖아요. 인스타 그냥 사진만 해서 올려라. 그러면은 저쪽에서 다 커버해준다. 그래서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건 또 싫더라고 또. 내가 찍고 내가 하고 내가 또 다 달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댓글을. 그래야 내가 제일 잘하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아, 잘하시구나.
근데 내가 못하니, 그거 작동을 못하니까 아, 이건 아니다.
요즘 트렌드가 일하는 것보다 SNS를 하는 게 트렌드예요.
네네네.
요즘에는 젊은이들.
극복해야 돼요.
아, 그럼요.
동네에 아무리 동네를 한다 해도 왜냐면 동네 그 고객 잡기가 더 어려운 거거든요. 오히려 시내나 이렇게 나갈 때는 그러려니 하고 가요.
아, 그러니 하고.
네. 근데 동네는 내가 실력이 있어야지만 동네 사람 잡아요.
아,
금방 그게 퍼져요. 아, 이 집 못, 저 머리 그래.
그렇구나.
이렇게 나와요.
아, 그렇구나.
얘는 나가서 하려면 아예 내가 좀 돈이 좀 있으면 나가서 내가 카운터만 앉아 있던가.
아, 그냥 땜빵만 하던가.
그러다가 땜빵만 하던가.
땜빵.
원장으로서.
아, 원장으로서 땜빵만 하고 카운터만 보고.
그렇지. 그렇지.
아, 돈 있으면.
그렇게 하던가 아니면은 내가 다 해야 돼요. 선생님들 하시다시피, 아니, 토탈 있잖아요. 이게 지금. 커트 하나만 잘한다고 그래서 그것도 안 되고.
야.
근데 저한테는 이제 그게 어렵더라고요.
에센스.
인터넷 내내 하는 게. 그래서 저는 선생님 덕분에 고객은 멀리에서도 계속 와요. 몇 년씩.
몇 년씩.
그렇죠. 그만둘 때까지.
아,
근데 그런 게 있잖아요. 고객이, 고정 고객이 믿고 계속 오시는 분 있는 반면에 되게 쇼핑하시는 분도 많잖아요.
쇼핑?
여기서 잘라보고 저기서 잘라보고 이거 여기서 해보고 <laughs> 저기서 해보고.
네. 뒤에 이뻐요. 앞머리 쪽이 약하다.
머리가 조금 약해요. 물만 닿아도,
안 돼. 머리 파면.
네, 물만 닿아도 얘는 좀 그런 애라 희한해요. 제가 2000년대에는 또 아팠거든요. 네.
아.
그래서 또 요번에 일도 그만둔 것도 버티고 버티다가 항암 치료하고 뭐하고 하니까 머리가 더 약해진 것 같아요.
아.
방사선 치료가 확실히 더 백발도 돼버리고. 염색한 지도 한 3개월, 일 그만두고 한 3, 4개월을 거의 한 6개월을 머리 염색 안 했어요.
아. 아.
선생님한테 올라고. 이쁘게 머리 좀 건강하게 본머리 갖고 올라고.
아.
그러다가 견디다 못해 애들이 너무 할머니 같다 그래가지고.
아.
그래서 염색을 하고 지금 한 번 하고 지금 두 번 했고요. 지금 이거 안 한 거예요. 이제 머리 여기서 하고 가서 하려고 이제 안 했던 거죠. 동건 말대로 많이 자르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 포인트를 조금을 잘라도 포인트를만 잘 하면은 그게 제일 중요하거든.
그럼요. 맞습니다.
예. 많이 잘라서 어느 스타일을 확 만드는 게 아니라 제가 오죽했으면 제자분은 왜 근방에 없냐고, 부천이나 시흥 없냐고 막 그랬는데 거기라도 가려고. 왜냐면 동건쌤한테 배우면 배운 대로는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 선생님이 하신다는데요? 부천도?
저는 아직 멀었어요.
아예 안 돼.
아니, 이제 지금 하시면 언젠가 하시죠, 부천에서.
아이, 3년 더 해야 돼요. 안 돼. 아이, 큰일 나요. 이게 왜냐면 일반 시험 머리들은 괜찮은데 이분은 좀 머리가 파마는 커트는 괜찮은데 파마는 이분 건드리면 안 돼요. 바르자마자 녹아요. 이런 분들
제 머리, 제 약 쓰는 머리면 어떤 머리는 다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초보자분들은 모릅니다. 열펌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뭐죠? 모발 진단이에요.
모발을.
모발 진단부터 해야 돼요.
네.
모발 진단. 그리고 고객님도 아시는 게 이분은 어설프게 건드리면 그냥 안 돼요. 근데 뭐 제가 하면 이거보다 머릿결이 좀 더워져. 까칠까칠하잖아. 이분은 딱 100도로 해야 돼요. 아, 이런 거 100도로 하면 되게 지금보다 매끈해져요. 이분은 파마할 때 온도를 한 130, 140도로 했어요. 높게 한 거예요. 그래서 까칠까칠해 이렇게. 연화는 잘 봐도 까칠까칠한 게 높은 온도로 해서 그래요. 이분은 100도로 천천히 물 뿌리면서 천천히 다림질 해줘야 돼요. 그럼 머리가 좋아져요. 드라잉을 잘 보세요. 어떻게 해야 될까? 이분은 뿌리 말고 끝에 보이죠? 까칠까칠한 거 잡으면 돼요. 그리고 어떻게 했냐면 뿌리는 살리지 말고 여기 딱 보셔야 됩니다. 어디가 죽었나. 약간 죽고 약간 죽고 약간 죽고 피고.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만 볼륨 주고 끝에는 펴줘야 돼요. 계란처럼 만들어줘야 돼요. 보세요. 볼륨 주고 볼륨 주고 끝에는 그냥 이렇게 마셔야 돼요. 이렇게. 자, 여기도 보세요. 많이 하지 말고 볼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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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는 스트레이트 이 정도만 하시면 돼요. 큰 변화 없어도 얼굴이 좀 달라 보이는데요?
그렇죠. 정리가 되고 사람이 깔끔해졌어.
좀 달라 보이는데?
깔끔해요.
이게 50, 51.
제가 원하는 게 이거예요. 이거예요. 제가 원하는 게 이거인데 왜 이걸 못 빼죠? 이게 각도를 이렇게 잘라놓고 조금 살짝 올리면서 이거를 잘라 이게 슬림하게 내려올 텐데 이상하게 그거를 선생님들이 잘 안 해요.
글쎄, 그건 저도 모르겠네요. 저도.
이렇게 잘라야 선생님처럼 슬림하게 내려오죠.
그건 저도 뭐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데. 그럼 저는 그냥 똑같이 자르는 건가?
자른 건데. 그게 핫핏이에요, 선생님.
아, 그래요?
그게 핫핏이죠.
아, 그게?
네.
그렇구나.
아, 그게 한 손이구나. 신기하다.
제가 일부러 젊은이들만 하는 데를 가서 잘라봤어요. 얘네들은 어떻게 하나.
아, 네.
그래서 내가 여기는 슬림하게 해라. 근데 묵뚝하게 해. 근데 내가 하도 답답해가지고 숟가위로 좀 쳐주세요. 아니면 내자로 좀 사선으로 치세요.
어머, 웬일이야.
내가 그래요. 하도 깝깝해가지고.
<laughs> 아,
오히려 젊은 애들 가면요, 자르면 딱 요거 폼만 잘라놓지 여기가 이렇게 호빵맨이 된단 말이에요.
호빵맨.
그치, 이렇게 <laughs> 호빵맨. 그래서 내가 얘들을 좀 숟가위로 조금 쳐달라고.
아,
그래도 막 이상한 거야. 그래서 여기는 놔두시고요.
아,
이것만 좀 숟가위로 치든지 아니면 내자로 한번 넣어주세요. 내가 그런 말 하기가 싫은 거예요, 내가. 아, 젊은 애들이 가는데도 이렇게 그렇구나. 그래서 제가 보부를 처음에는 또 보부를 하면서 해달라 그랬더니 여기 이렇게 하는데 여기만 뻥 뚫려진 거 있죠. 슈가이로 쳐가지고 여기 막 이렇게.
네. 저는 고객님을 스승님이라 생각을 합니다. 다 맞는 말이에요.
진짜 다르죠. 이걸 원했던거예요.
사이드. 아, 이걸 원했었어요?
네, 아니 이제 기를 거면 이렇게. 진짜.
어차피 기본 드라이부터 까무러져요. 살짝만 이런 느낌. 여기도 드라이도 다 하는 게 아니고 죽은 부분만 살짝 살짝 포인트 주고 이런 느낌. 딱 고객님 생각하는 느낌 딱 나오잖아요. 그리고 앞머리는 안 자른 거예요. 릿지가 이렇게 이런 릿지감 딱 나오셔야 돼요. 이런 릿지가 살짝 이렇게 슬림하게. 조금만 이분은 여기까지 길러야 돼요. 더 길러야 돼. 카바주고 옆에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고급스러워요. 그게 훨씬 더 고급스럽습니다. 아, 너무 이쁘세요.
아, 감사합니다.
좋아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이뻐.
이거예요, 이거.
브라보!
이걸 원하는 거죠. 가벼우면서도 머리가 항상 이렇게 살아야 되죠. 매장 이쪽 어디 있다며요.
너 찍지 말고 여기 찍어야 돼.
그렇지, 이제 나도
저 아래? 국산보다는 일본 제품이 훨씬 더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안녕하세요.
미남이세요.
저 어떻게 가세요? 같이 하시죠. 안녕하세요, 동건쌤이에요. 동건쌤이 운영하는 착한 동건쌤 헤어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청학리에 미용실을 두 군데 운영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착한 동건쌤 헤어. 여기는 1호점인데요. 동건쌤한테 배웠던 제자분들이랑 우리 강사분들이 함께 일하는 곳입니다. 같이 들어가시죠. <laughs> 안녕하세요. 아, 홍보 영상 찍고 있어요.
아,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가격은 이렇게 남자 커트 3,000원이고요.
근데
여자 커트 5,000원. 일반 펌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의정부는 이제 오늘 계약했으니까 10년 보장하는 걸로 그거 딱 받고 다 계약서 썼어요.
청학리군이나 구리, 퇴계원이나 의정부 가까우신 분들은 꼭 한번 방문해서 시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신한대학교.
자, 2층 올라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는 2층입니다. 1층은 제자분들이 이제 배웠던 분들이 착한 미용실 가게이고, 2층은 프리미엄이라고요. 강사분들이 여기서 일을 합니다. 이렇게 2층에서 예약 손님 받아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있어요. 2층 가격은 강사분들이 보니까 이렇게. <laughs>
예약은 어떻게 하나요, 원장님?
착한 미용실은 예약이 딱히 안 되고요. 착한 미용실은 오신 순서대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순서대로. 그리고 제품 보시면 이렇게 다 약을 사용하고 있어요. 다 일본 제품이에요.
그럼 저희는 여기도 다 일본.
착한 미용실이나 프리미엄 미용실은 염색약은 모든 게 다 일본약 제품만 사용을 해요. 특별히 두피 민감하신 분들이나 좀 예민하신 분들은 국산보다는 일본 제품이 훨씬 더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밀본, 웨우라 이런 식으로 제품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우리 인수하신 분인데 항상 손님 없을 때는 이렇게 영상 보면서 공부하고 있어요. 이렇게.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 나도 그러려고 했는데
저 알아요?
동건
어떻게 알아요?
문제가 뭐냐면
한번 봤어요.
어디서요?
내가 소상공인에서 이렇게
릴스 봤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담당하고
영광입니다. 어떻게 저를 알아보신 분도 있구나. 처음이에요. 나 알아보신 분 처음이야.
유튜브에 나오셔도 되나요?
저 상관없어요.
와, 저 이제 갈 때 동건쌤 에센스 저 처음으로 알아봤어요.
그죠? 그렇죠. 그때 다시 옮기면 되는데 여기서 권리금을 받고 나갈 수 있는 방법이 없.
와, 영광입니다. 선물 하나 드리세요. 이게 제가 만든 거거든요.
진짜요.
기분이 어떠세요?
약간 좀 그 릴스에서 보던 사람 보니까 좀 신기하고.
감사합니다.
네.
착한 동건쌤 헤어는 이게 제자분들이 운영하시는 곳이라서 별내나 의정부, 퇴계원을 근처 사시는 분들은 꼭 방문해서 한번 머리 해보시기 바라십니다. 물론 제자분들이 하지만 항상 옆에는 강사님들이 같이 도와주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어디 가시죠?
지금은 이제 착한 미용실은 1호점이고요. 저희 프리미엄 미용실 할 거예요. 2호점인데요. 분이 이제 예약 손님만 받아서 운영을 하는 곳인데요. 실력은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랑 보통 짧게는 1년에서 4년 동안 같이 해왔던 분들이라서 커트며 파마며 동구짐 스타일이랑 80% 이상의 그 비싼 분들 일을 합니다. 그래서 가까우신 분들은 예약을 하셔서 머리 하셔도 충분히 만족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laughs> 같이 하시죠. 여기는 동건쌤 2호점 미용실인데요. 강사분들이 운영하는 프리미엄 미용실입니다. 같이 가시죠.
Let's go. Yo. I'm like an addict, do I gotta have it. I ain't even playing, got a really bad habit. If it moves, gotta grab it, fuse like a magnet. Lose, won't have it till I'm doomed in a casket.
혼자 일해? 아, 안녕하세요. 아, 여기 우리 강사분들이 운영하는 프리미엄 미용실입니다. 여기는 총 8분이 일하는 곳이에요. 강사분들이 운영하는 미용실은 가격은 이렇게 돼 있어요. 남자 커트, 여자 커트 이렇게 가격이 돼 있습니다. 안녕, 이렇게 안녕. 안녕. 여기 똑같이 제품이 다 있고요. 염색약은 다 똑같이 이렇게 착한 미용실이나 프리미엄 미용실은 다 똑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 일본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미남이세요.
저 어떻게 아세요?
유튜브에서 보고 왔어요.
아, 그래요? 어떻게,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를 알아봐 주시네. 이건 제 선물이에요.
이렇게 잘생기셨는데 왜 몰라봐요.
아, 그래요?
네?
이렇게 알아보시는 게 영광이에요.
잠깐 인터뷰 가능하신가요?
아우, 제 점을 빼가지고.
혹시 동건쌤 영상 보고 오신 건가요?
네, 영상 보고 지금 저희 또 아는 지인 언니가 여기 또 다니거든요.
아, 근데 되게 멀리서 오셨잖아요.
그래서 왔어요. 네.
멀리서 올 만큼 메리트가 있나요?
지금 너무 좋아요, 머리. 네.
아, 이쁜 머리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프리미엄 미용실은 예약이 따로 되나요?
네네. 여기는 100% 예약 손님만 받아요. 일반 손님은 안 받고요. 100% 예약 손님만 받습니다. 예약은 전화 예약도 되고요. 아니면 네이버 스토어로 예약도 가능하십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동건쌤 미용실만의 메리트를 하나 얘기해 주시면.
동건쌤만의 미용실의 메리트는, 첫 번째는 착한 미용실은 착한 가격으로 여러분들이 마음 편하게 뭘 할 수도 있고 최대한 동건쌤 스타일에 비슷하게 뭘 할 수 있고요. 그리고 2호점 프리미엄 미용실은 저랑 그의 스타일이 80% 이상 비슷합니다. 절대 후회가 없을 거예요. <laughs>
원장님, 이렇게 홍보 영상 찍어 보셨는데 마지막으로 마무리 멘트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아, 동건쌤 믿고 미용실 방문해 주시면 이쁜 머리도 보답하겠습니다. 유튜브도 많은 신청 바랍니다.